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? 며칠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은 어떨까요?
후원문의 080-519-1004.
잠 온다. 나 게임하면서 잘 졸아. 맨날 조는 거 뭐 한두 번 본 거 아니잖아. <laughs> 나는 졸면서 해. 졸면 가서 자야 되는데 안 자. 씨. 졸면서 해. 끝까지 해. 나 근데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잘 졸아. 나 애기였을 때 사진 보면 밥 먹으면서 저는 저 말을 많이 들었어요. 멍청이 잠을 잔다고. 애기였을 때 은서만 할 때도 밥상에 보면 다 숟갈 물고 자고 있어. 숟갈 물고 자고. 그러니까 잘 자. 뭐 하다가 그냥 확 가버려. 그냥 잠드는 것도 아니고 존나 코 골면 방금까지 이렇게 얘기하다가도 이래버려. 아, 리니지를 해서가 아니야. 그 리니지가 재밌어서 이러고 있는 것도 아니야. 엄청 심해요. 그리고 뭐 먹으면 바로 자야 돼. 아무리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뭐 먹고 나면 식곤증 엄청 심해. 나 그리고 리니지 초반에 할 때 맨날 이렇게 잠들어가지고 많이 날려먹었어. 그 당시에 막 칠판금 뭐 레이 뭐 이런 거 장비 그래도 한 돈 100만 원 넘어가는 거 이런 거 많이 날려먹었어 진짜. 이유는 아니 그건 아니야. 그럼 어렸을 때는, 애기였을 땐 뭐야? 어릴 땐 맨날 뛰어다녔는데 운동 부족으로 잠 오는 건 아니야. 어릴 땐 맨날 뛰어다녔는데.
이씨 새끼들이 자고 있는데 잠자는 원큐를 깨워 이씨. 어? 잠자는 원큐를 깨우냐고. 자고 있는데 왜 내 코털을 건드려 이씨. 벨소리 때문에 알았어. 전화 주신 분 감사합니다. 개딸피해서 외침 쓰는 거 봤지? 내가 이러고 있지만 사실 이러고 있지만 사실 이러고 손은 이러고 있지만 발은 새끼야 밟을 준비하고 있어. 이씨. 이거 딱 밟으면 바로 힐. 발은 밟을 준비하고 있다고. 이거는 이러고 자세가 이러지만. 그렇지. 역시 우리 형님들 단련돼가지고 바로 전화 주는 거 봐. 바로 전화 와버리잖아. 몇 분 만에 온 거야? 저 새끼? 나 잡으려고? 5분? 5분 사냥했어? 야, 비비기 잘 쓸게. 잘 비벼줘. 아빠 안 잔다. <laughs> 진짜 아빠 자는지 알고. 우리 아버지도 많이 그러셨는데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채널 살포시 돌리면 눈 딱 뜨잖아. <laughs>
야 다시 입질 들어오게 들루버라.
어? 입질 들어오게 뭐 다시 둘 누구라고? <laughs> 장 깼어. 장 깼다고. 앞으로 또 뭐라. 저 씨발놈만 없으면 저 쥐새끼 저 새끼만 없으면 얘는 좆도 없거든.
이 새끼들은 다 효자손이라. 저 새끼만 쳐버리면 M탐 좀 하고 가자. 저 쥐새끼만 잡으면 족도 없어요. 나머지는 안마손들이라 이 씨벌 새끼들. 나머지는 안마손이라 이 새끼들이. 나머지는 다 안마손이야 이 새끼들. 마사지사 몇 명이야 한 파티가 마사지. 이 새끼들은 그냥 쌩 까고 사냥하면 돼요. 마사지사들이라 얘네는 뭐 그냥 몹이라 생각하면 돼. 그냥 사냥하면 됩니다. 에휴, 불쌍한 새끼들.